혹시 영상 보시는 분 가운데 피부과 레이저 치료 중이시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늘 쓰던 화장품이 따가워지고 예민해지고 레이저 치료를 했는데 색소도 잘 안 없어지고 재생이 더디다라고 하신다면 여러가지 재생크림 중에 효과 없는 제품 말고요. 모든 피부 타입의 부작용이 거의 없고 재생에 꼭 필요한 성분만으로 배합된 치유에 중점이 맞춰진 효과 있는 피부과 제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미나 색소에 관한 레이저 치료 받은 후에 제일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시나요? 병원에서 환자분이 레이저 치료 후에 진정관리 받으실 때 이런 질문 하신 적이 있는데요. 매일 잘 쓰던 콩을 발랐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따갑고 피부가 예민해지고 붉어지는데 왜 그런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기미나 색소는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대부분 나이대가 40, 50대 분들의 비중이 많으신데요. 이 색소 레이저 치료를 받게 되면 아무래도 피부에 상처를 내거나 표피 자극을 주는 원리가 대부분이라서 특히 나이와 연관되는 피부 면역력이나 자연 치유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레이저 치료 후에 재생관리를 꼭 하셔야 되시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꼭 이 성분과 함량은 체크해 보시고 잘 선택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제가 잡티나 색소, 레이저 치료 받는 환자분들의 진정 재생 관리를 현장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확실히 재생크림을 구매하셔서 재생 홈케어 하시는 분들과 레이저 치료만 하시고 재생 홈케어 전혀 관리 안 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다시 병원 방문했을 때 보면 피부 장벽 재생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보이더라고요. 토닝이나 색소 레이저도 아무리 자극이 없다 해도 각질층을 뚫고 레이저가 투과하는 것이니까 어느 정도 표피 장벽 데미지는 있기 마련입니다. 레이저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장벽 손상 관리를 미루지 마시고 그때그때 해주셔야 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노화나 색소, 여러 피부 문제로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 손상된 표피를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손상된 장벽으로 인해 시술 부위 주변의 건조함과 예민해진 홍조 피부 증상에 직접적으로 회복에 도움되는 피부과 재생 크림으로 꼭 필요한 세 가지 성분을 알려드리고, 시중에 다양한 재생크림 중에도 바르나마나 효과 없는 미비한 크림 말고요. 모든 피부 타입이 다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 피부 레이저 치료의 효과 면에서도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는 재생크림과 제품을 피부 타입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저 치료라는 것은 피부 속에 상처를 내서 재생을 유도하는 원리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수분크림만 쓰시면 재생이 안 되시는데요. 꼭 보습과 재생이 동시에 되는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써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피부 장벽을 치료하려면 상처 치료 성분의 하나인 마데카 성분 중에 madecassoside, madecassic acid, asiaticoside, asiatic acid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기서 가장 손상도에 유효하게 작용을 하는 성분은 바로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입니다. 제가 보니 대부분 이 성분만 빼고 나머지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데카소사이드의 성분 포함 유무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거 체크하셔서 제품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필요한 성분은 판테놀입니다. 성분 적정 함량이 2.5%에서 5% 이상이라면 충분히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상은 접촉성 피부염이나 알레르기가 나타나실 수 있으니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판테놀은 피부에 흡수된 후 비타민 B5로 전환돼서 세포에 에너지를 전달해 수분을 끌어당기는 보습 역할을 합니다. 그로 인해 피부가 재생되고 보습이 좋아져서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판테놀이 적정량 함유되어 있는지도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미네랄 성분까지 적정하게 배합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신다면 재생을 일으키는데 더 도움이 되실 텐데요. 대부분 기미 색소 레이저는 노화가 진행 중인 40, 50대에 많이 받으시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이 나이대의 세포는 활성산소로 인해 손상되기 쉬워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는 성분이 꼭 필요한데요. 그래서 구리와 아연 같은 미량 미네랄 성분까지도 이 재생크림에 포함되어 있다면 더더욱 재생의 효과 면에서 시너지를 끌어올려주겠죠. 또한 생물학적 항산화제인 토코페롤까지 부원료로 함유되어 있어서 특히나 40, 50대 분들의 재생과 더불어 노화 예방까지도 효과를 줄 수 있는 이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는 재생크림을 사용하시게 되면 효과가 더 크실 것 같습니다. 끝으로 여러 종류의 재생크림을 보면 미백이나 주름 개선 효과 위주가 많은데요. 아무래도 이런 주 효능들을 가진 제품들은 레이저 치료 후 손상된 피부 재생 회복에 포커스가 맞춰진 건 아니라서 어느 정도 상피세포가 회복이 된 후에 다음 단계에서 사용해 주시면 더 적합하실 것 같아요. 바로 색소 레이저를 통한 피부 병변의 손상에 있어서는 손상 치료와 재생에 포커스가 맞춰진 제품을 선택해서 먼저 상처 재생 치료 관리를 하시고 장벽 손상이 회복된 후에 미백이나 주름 위주 성분으로 안티에이징 관리에 데일리 케어를 하시는 것이 각각 단계에 맞게끔 피부 손상 단계에 맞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드린 이 재생제 피부과 병원에서도 선호하시는 제품으로 저도 현장에서 색소나 미백 레이저 후 처치 관리용으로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오랜 시간 임상 연구를 통해 만들어졌고 세계 의료인 사용하실 만큼 안전한 제품입니다. 저는 어떤 제품을 선택할 때 제품의 연구 기간과 쏟는 시간, 긴 노하우 이런 걸 체크하는데요. 그만큼 긴 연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오랜 사용 기간 동안 성분이 효과면에서 인정받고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내가 토닝이나 색소에 관한 레이저 치료 중인데 관리가 필요한 상태다 하신 분들이 영상을 보신다면 피부 타입이 지성 복합이신 경우라면 이 재생크림의 젤 타입을 선택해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악건성 속건조 타입의 40, 50대 분들이라면 이 재생크림의 밤 타입 제형을 선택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악건성인데 밤 타입을 사용 중인데요. 끈적일 거란 예상과는 다르게 끈적이지 않게 촉촉하게 흡수되더라고요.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밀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조가 심한 타입이라 밤에 자기 전에 항산화 성분인 토코페롤 오일 한 방울을 떨어뜨려 믹스에 한 번에 듬뿍 발라주는데요.
간편하고 수면팩 한 것처럼 촉촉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분 가운데 피부과 레이저 치료 중이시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늘 쓰던 화장품이 따가워지고 예민해지고 레이저 치료를 했는데 색소도 잘 안 없어지고 재생이 더디다라고 하신다면 재생 제품으로 집에서 잘 관리를 하고 계신지 체크해 보시고 재생에 유효하게 관련 성분의 제품을 알맞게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중에 시카나 재생에 관한 제품은 많이 있지만 현재 피부과에서도 레이저 후 관리로 주로 사용하고 피부과 전문의들도 대부분 선호하시는 이 제품의 정보에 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여러분의 자극받은 피부가 하루빨리 재생되어서 건강한 피부 컨디션을 되찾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